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룰은 3분 2라운드 MMA 룰이고 엘보랑 안면 knee kick 안 되고 4점 knee kick 안 됩니다. 그리고 후두부 가격 안 되고 낭심차기 안 됩니다. 자, 터치 글러브.
3분입니까?
박스!
대근이 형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좋다.
그렇지!
오이.
왔어!
오케이, sprawl 좋다.
그래.
Nice.
좋다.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대근아 내려놓고 백으로 가도 돼.
부기태도 잘해. 부기태도 잘하네.
오케이.
왔어.
오, 존나 좋네, 근데.
아, 뭘.
왜?
글러브 잡았어요.
글러브 잡으시면 안 돼요.
그러고 잡으면 안 돼.
오케이. 다시, 다시 집중.
자, 다시.
집중, 집중, 집중.
풀고 묶어.
풀어 올려.
그러고 가면 안 돼. 옷 벗어, 너도.
완전 잘하네, 둘 다.
자, 터치 글러브. 파이트!
김대근 화이팅!
밀어줘.
오이. 대근아 킥 좀.
그렇지!
대근아.
야, 갔다! 쟤 그렇게 갔다!
대근아 킥.
그렇지!
오이.
킥 좋다.
아, 킥 좋다.
그렇지. 데미지 왔어, 데미지 왔어. 그렇지, nice sprawl.
Nice sprawl!
대근아 백으로. 오케이.
그렇지.
백으로 가도 돼.
그냥 킥 좋다.
자, 몇 분 남았어?
킥 좋습니다.
킥 좋다.
킥 좋습니다.
대근이 형 화이팅!
그렇지! 카프 줘도 돼. 자, 1분!
Nice, nice.
자, 30초.
아, 대근이 힘 좋다.
바닥 걸리는 조심! 그렇지.
Nice! 대근아.
자, 10초.
자, 10초. 킥 줘야 돼, 킥 줘야 돼. 대건아, 킥을 왜 안 차? 카프 위주로. 그렇지.
그렇지. 브레이크!
오케이, 브레이크. 오케이, 1라운드. 오케이.
자, 1분 휴식하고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물 주고. 물 많이 먹으면 안 돼. 물 많이 먹으면 돼. 입 많이 먹는 거야, 원래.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자, 터치 글러브. 자, 2라운드. 파이트!
예.
오케이.
아, 좋다.
오케이.
킥 좋다, 킥.
대근아, 벽에 밀어놓고 해도 된다.
킥, 킥. 어이, 아, 형님 턱, 턱, 턱.
에이, 가드 잡고 턱 당겨.
턱, 턱, 턱.
그렇지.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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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아이, 턱, 턱, 형님 턱.
둘 다 잘하는데?
2분 남았습니다.
2분. 세치자, 세치자.
어이.
너도 줘요, 똑같이.
형님 턱.
오이.
피하면 피하면 다친다 나 이거.
아, 미안.
턱 당겨!
오이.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안 돼, 안 돼.
턱 당겨.
안 돼, 안 돼! 형님 턱 당겨야 돼, 턱 당겨야 돼.
대근아, 가드. 오케이.
후가 들어가야 돼, 후가.
좋다.
보고 때려야지.
자, 1분.
몰아놓고.
자, 1분!
몰았잖아.
야, 이제 1분밖에 안 남았어. 싸워야 돼!
몰아. 나이스. 거기서 해. 거기서 해. 몰아놓고 해. 오케이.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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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적극적으로 해!
마지막 라운드야.
마지막 라운드야.
2라운드 1분이다, 1분이다.
내가 마지막 라운드야.
마지막이야.
대근이 형 화이팅!
지금 가야지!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들어가!
네.
커피.
어디, 아.
아, 그거 그냥 해 됩니다, 이 정도.
괜찮아?
닦아주고.
네, 이 정도 해도 됩니다.
할 수 있어요?
괜찮아?
바로 할 수 있어요?
괜찮아?
오케이. 자, 진행!
자, 파이트!
괜찮아서? 40초.
40초, 40초. 대근아, 40초.
알았어. 하자, 보여줘.
자, 몰아놓고.
했대.
자, 30초!
3초 남았다, 이제. 몰아놓고.
보여줘!
빵빵해.
야, 턱 받았어, 이 상대!
턱 당겨, 턱 당기라고, 턱 당기라고.
집중해, 집중해.
대근이 형 화이팅!
집중해, 집중해.
턱, 턱, 턱!
싸우는 것만 집중해.
나이스! 나이스!
오유.
자, 10초!
대근이 형 화이팅!
밀어!
앵글 똑바로 잡아,
10초!
10초, 10초!
앵글 똑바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10초!
앵글 잡아, 똑바로. 턱 당겨.
나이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타임, 타임. 자, 이상.
오케이.
이상.
아.
고생했다.